아이고, 사장님 축하합니다. 예.
삼십!
어. 예, 삼십.
아, 예. 쌍거리!
어, 쌍거리. 지상 없다.
쌍거리, 쌍거리.
선물 쌍거리 지상. 자, 지상 있습니다. 이 쌍거리.
하나는 꼬리스텝, 하나는 금어조침, 시스루.
오늘 청주어부님하고 같이 오늘 한치하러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아, 예.
영상 찍으시는구나.
뭐 우리 한 사 년 됐죠. <laughs> 안 그래도.
예, 한 사 년 횟수로는 사 년째.
예, 안 그래도. 예. 아, 좀 됐습니다. 안 그래도. 오늘 또 한치 한번 모시고 어부님하고 같이 나가기로 했습니다. 안 그래도.
재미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님 화이팅!
생일사무장 갑니다.
<laughs>
비거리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오모리 봉돌에다가 에기를 걸어 가지고 캐스팅하면 확실히 비거리가 더 멀어집니다.
삼십!
자, 거기에 해주세요.
삼십!
이십, 삼십, 삼십.
홀딩에, 홀딩에 떨어지면서.
어, 드레싱에서 보면 한치가 많이 잡혔지. 과감히. 낚시형 화이팅!
화이팅! 우, 콧물!
콧물이라도 많이 나오네.
우, 콧물, 콧물, 콧물! 레인보우 훅스요. 금어조침 시스루.
자, 옥동자, 장수영,
심연. 호 대표님이세요? 어머니. 와, 같이 쳤습니다. 와!
이십, 삼십입니까?
삼십, 오모리 삼십.
삼십!
자, 오모리 삼십. 아, 이 미터 있다.
삼십!
거의 계속 옵니다. 자, 이 삼십오 미터를 치올리지. 자, 오모리 삼십오 미터를 치올리면 됩니다. 눈물, 콧물 많이 올라오네.
와, 딱 그런 많이 풀었더만, 씨. 안 올라오노. 가지 좀 길게, 일 미터 이십 넘게!
오, 눈동자 좋아요. 와, 딱 먹네.
아, 이 미터 되는 것 같아.
이제는 오는 되겠다. 아이고, 사장님 축하합니다. 예. 아,
삼십!
자, 삼십.
예. 나왔습니다. 이야, 금호 시스루. 잘 봅니다, 안 그래. 예, 연달아 안 그래도 사용해봤는데, 이거 신상 나왔거든요, 오늘요. 야, 이거 오늘 잘 봅니다, 안 그래도 이거. 진짜 잘 봅니다.
음, 금호조침에서 새로운 신상 오모리 채비, 그 다음에 거치형 채비들을 새롭게 만들었는데, 이거 실질적으로 제가 테스트를 벌써 해봤거든요. 안 그래도 시중에 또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되게 시인성도 좋고 잘 잡힙니다. 이 채비에 또 삼 단 채비의 좋은 점이 뭐냐면 뽕돌이 중간에 있다는 겁니다. 뽕돌이 중간에 있고 가지로 하나 더 길게 이렇게 에기를 하나 더 달 수 있도록 에기 밑에 있는 뽕돌 위에 밑에 에기들이 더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또 새로 만들었는가 봐요. 어, 이 채비도 굉장히 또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테스트 해보니까 되게 잘 잡혔습니다. 안 그래도.
예. 아,
삼십!
자, 삼십.
아, 예. 쌍거리!
어, 쌍끌이 시상 없다.
쌍거리, 쌍거리.
콧물 쌍끌이 시상. 자, 시상 있습니다. 쌍끌이.
하나는 꼬리스테, 하나는 금오조침, 시스루. 아, 이거 전체에서 이거 보면, 조금만 좋게 조금만. 이십오!
자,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오. 우후. 고등어입니다. 고등어입니다. 아, 일 점 팔.
자,
이것도 와파 되겠구만.
이제, 아, 피딩이 한번 와야 되겠네.
어, 우와.
줄로 잡아줘, 줄로.
아, 만생이 더 <laughs> 우와!
아, 아하.
만생이다, 만생. 만생이 걸었어, 만생이 걸었어.
줄로 잡아줘, 줄로, 줄로.
우와, 와, 빠졌다, 빠졌다. 우와. 저런 조금 나갔네.
이십칠. 잘하네. 오, 잘하네, 잘하네. 어, 어, 삼십사, 사발이다, 삼.
이십구!
이십팔, 삼, 이십구.
이십구!
씨알만 좀 크면 좋겠는데. 오, 핑크 좋아요.
꼬리스테, 고등어.
핑크.
삼십이!
갑니다. 피딩 온다. 피딩 옵니다. 피딩 옵니다.
이야, 삼십급 깔치 올랐습니다. 깔치. 우와, 사이즈 봐. 야, 시스로는 뭐, 씨, 깔치도 잘 피고, 뭐, 그래, 뭐. 와, 빵 봐라, 빵, 빵. 우와, 깔치. 이만한 걸로 깔치. 와. 이야, 깔치가 이제 커졌다는 거네. 예. 우와, 사이즈.
예, 오늘 도시락 반찬 아이고 맛있겠네. 보니까요. 동그랑땡도 하고 뭐 김무침 뭐 맛있는 거 많이 해놨네요. 보니까 콩나물국하고 밥 먹고 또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 맛있겠다. 야, 오늘 한치 무침에 이야, 맛있게 무쳤네요. 사무장님 오늘 <laughs> 열일하셨네요. 이야,
대박.
잡수러 오세요.
이십,
이십오!
이십오. 에, 그냥 오늘 마음에 안 드네. 이십칠, 이십오, 이십칠. 계속 옵니다. 흔들어 주세요.
우와, 다리 걸었다, 다리. 우와. 어피스트 신형. 예. 이제 나올 겁니다. 안 그래도 출시할 겁니다. 이야, 어피스트. 이십오!
오. 고등어!
고등어입니다.
식수!
아, 오늘도 진짜 힘드네요. 한 시부터 세 시 반까지 한 마리도 안 나오네. 와, 고기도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진짜. 아, 거의 한 이십 수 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안 그래도. 와, 어렵네, 어려워. 가면 갈수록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어.